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오래간만에 독거도 내려왔습니다. 독거도. 근데 이상 여기가 물꼬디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원투낚시 한번 해보려는데, 미끼는 보이시죠? 전복, 전복하고 홍고시 갖고 왔어요. 어, 오래, 오래간만에 처음 내려왔습니다. 참. 손님들 이렇게, 우리 조사님들 몇 발 좀 내려주고 저는 선상에서 원투낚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전복 썰어가지고 과연 전복이 물, 문가 안 문가. 아니, 계속 저번에도 저 밀매 쪽에서 전복을 했는데 잘 안 물대요. 그래서 좀 길게 썰어갖고 한번 해보렵니다. 자, 잊지 마시고 구독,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, 구독해주시면 영상 제작이 큰 힘이 됩니다. 잊지 마시고 구독 한번 꼭 눌러주십시오. 자, 전복을 썰어야 되겠습니다. 자, 전복을 길게 썰어야 됩니다. 삼 등분 해가지고, 자, 보이시죠? 삼 등분 했어요. 삼 등분. 자, 예. 이렇게 하나 챘습니다. 자, 뽕돌을 오십 퍼센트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물빨이 셉니다, 쎄. 오늘 이 두세 물밖에 안 되는데, 구십 이상, 얘가 물꼬디라서 셉니다. 그래서 뽕돌 이렇게 굵은 놈으로 바꿉니다. 어, 약 일등이거든요. 살포시. 이거 뽕돌 다 바꿔야 됩니다. 나머지 뽕돌들은 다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써줍니다. 오! 우와, 뭐 같다. 인정 하나 합니다. 오, 바꾼다. 오, 박았나? 박았. 놀래미 존나 한 마리 했네. 아, 우와, 낚시가 됐네요. 왕 놀래미 한 마리였어요. 와, 지금 두 시간 만에 지금 한 마리 잡은 거. 놀래미, 왕 놀래미. 아.
뭐가 물었냐, 물었냐. 턱을 했었는데. 어, 뭐가. 뭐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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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. 어. 에이, 빠져붙다. 에이, 이거 뭐냐. <laughs> 아, 귀엽네, 귀여워. 야, 쏨뱅이 새끼. <laughs> 귀여워, 귀여워. 완전히 귀엽네요, 귀여워. <laughs> 뭐가 물었냐, 물었냐. 에이, 이거 뭐냐. 아, 귀엽네, 귀여워. 야, 쏨뱅이 새끼. 귀여워, 귀여워. 완전히 귀엽네요, 귀여워. 아, 어렵습니다, 어려워. <laughs> 열기 한 마리 했습니다, 열기. 야, 오늘 낚시 안 된다. 어렵네, 어렵네. 낚시가 오늘 안 됩니다, 안 돼. 쏨뱅이도 아주 잘 자란 것들만 물고, 방생이 잘만. 낚시가 안 돼요, 안 돼.
낚시가 안 됩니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여기 없어. 아, 잠깐만요. 수온이 차갑고 잔챙이 썸핑이만 물고 전혀 낚시 안 되네. 수온이 찹니다. 확실히 원투로 수온이 차니까 고기 안 나옵니다. 이렇게 고기 안 나올 때는 낚시가 어렵습니다. 네. 오늘 낚시는 너무 어려운데 하나만 드릴게요. 이렇게 이제 구멍뽕돌 쓰는 이제 그 고디뽕돌 쓰든요. 뭐 삼십 번 쓰다가 물빨 갖다 세지잖아요. 가면 채비 다시 해야 되잖아요. 그럴 필요 없어요. 간단하게 핀도대 있잖아요. 핀도대 이렇게 핀도대 에다가요 고디뽕돌 해가지고 이 도대에다 이렇게 채워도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고디뽕돌에다가 갑자기 물빨 세진데 이제 채비 저 뽕돌 바꿔야 되거든요. 바꾸기 싫으면 이렇게 하셔도 돼. 이렇게 아무 상관없어요. 그럼 이제 무가지니까 그 뽕돌이 뜨진 않아요. 자, 아셨죠? 자, 오늘 낚시가 잘 안됩니다. <laughs> 자, 갑자기 물빨 세질 때 채비 바꾸기 싫다 가면 이렇게 하십시오. 자, 고디뽕돌 사용해가지고 핀도대 해가지고 뭐 이렇게 간단하게 해도 됩니다. 아무 상관없어요. 자, 이게 고디뽕돌의 핀도대의 장점이에요. 자, 오늘 낚시가 어렵네요. 자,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아, 어렵네, 어려워. <laughs>